어머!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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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머!
왜 자기야?
이게? 어머나.
아, 나 지금 순간 뭐지?
아, 아이라인이 어울리세요.
어떻게 빨리 시작할까요? 되게 민망한데?
아, 민망해. 와.
다트는 먼저 하는 게 좋아요.
아, 진짜? 아.
먼저?
먼저.
아, 저, 제가 먼저요?
네. 그럼 누가 먼저예요?
파이팅!
파이팅! Nice! Nice!
오, 깜짝이야.
Nice! Nice!
아니, 키가 크네.
Nice!
오, 뭐 진짜 잘하시는데?
잘하시더라고요.
진짜. 오십사 점이야. 와.
자기 화이팅이야.
어우, 씨, 큰일 났다.
너, 씨, 못하면 오늘 집에 가지 마.
진짜.
오, 오 점.
좋아.
오.
좋아.
아, 씨, 이거 너무 적은데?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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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잘했어, 잘했어. 이 정도면. 어?
아, 저게 가운데 맞추면 점수가 높은 게 아니라 이게 라인이 다 다르군요.
네. 네, 네. 이 정도면 당신 선방했어.
알았어, 알았어.
자, 앤디 한번 보자고. 앤디 씨가 폼이 선수 같아, 정말.
오.
자세는
오.
사 점.
아이.
<laughs> 지금, 지금.
뭔데, 저게?
일 점, 십오 점.
일 점. 되게 잘 던진대.
아니, 그 가운데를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가까이는 다 가잖아요. 네.
어. 오케이.
봐, 봐주신, 봐주는 거예요.
아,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우리 우리 지금 이십오 점이야. 저기 육십구 점이고.
아, 육십구 점.
어. 오! 오!
육 점.
아니, 왜, 왜, 왜 육 점이야?
두 배.
오, 근데 오십 점 맞춰요.
오, 오십 점.
우와! 우와! 반전!
야. 지금 육십구 점이에요.
이게 뭐라고 긴장되네.
저게 이제 역지사지 숫자라고 해서 육은 구를 이해하고 구는 육을 이해하고.
와, 어떻게 그렇게.
되게, 어, 되게 이거 쪼이는 맛이 있네.
자, 우리가 앞서가고 있어. 삼십 점 앞섰어.
Nice! Nice!
그래, 저렇게 하다 보면 친해지죠.
네.
아니, 진짜
동지애가 느껴지고. 그러게요.
아유, 아쉬워.
어, 우리 지고 있어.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게 마지막이니까 긴장을 많이 하고 던지세요.
네.
네.
긴장을 완전히 해야 돼요.
완전 막.
아니, 긴장 안 하셔도 돼요.
어, 금발 봤어, 금발 봤어. 어, 금발 봤어, 금발 봤어.
아, 좀 치사하다.
나이스! 오, 깜짝이야. 살살 하세요, 살살.
오!
나이스!
오! 이야, 선생님 장난 아니시다.
깜짝이야.
이야, 대박이다, 진짜.
아니.
아, 저럴 때 괜히 가서 와! 하면서 해야죠.
하이파이브라도!
아,
친밀감이 올라오게.
그 재미로 하는 건데.
그러게요. 한 팀을 하는 이유가 있는데.
에이스야.
아, 진짜 에이스야.
다들 다트 좀 하셨나봐요.
아니, 왜, 왜들 이러지?
아니, 왜 그러세요?
아, 앤디가 제일 잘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야, 깜짝이야. 어, 놀래라.
와!
오, 좋아.
여기서 역전이야.
오, 좋아.
자, 저렇게 눈치 없는 부부와 함께 또 게임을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우리 지고 싶지 않았어.
파이팅. 오, 오, 이십 점짜리야.
와. 선수다, 선수.
어?
아, 일 점. 다행이야.
아유.
나, 나 안 해도 될 것 같아, 자기야.
졌어요, 저희가.
<laughs> 야, 내가 오 점 못 맞추겠니, 오 점? 참나.
아. 튕겨 나가는 거 아니야?
기다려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좋다고 웃고 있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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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일 점이 너무 아쉽다, 일 점.
아. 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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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ellent. 와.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순간 딱이야. 일 등 예능 이 채널.